여러분, 저 설경이 보이시나요? 어, 저는 햇빛 때문에 잘 안 보이는데, 어, 아름답죠? 저 설경 보세요. 앞산은 완전 초록색이고 뒤에는 완전 설경으로 이렇게 병풍처럼 놓여져 있어요. 멋있죠? 이거 보세요. 아, 저는 여기서 살다 보니까 어, 이런 걸 이렇게 자주 보게 돼요. 행복한 거죠? 우리 젤리는 혼자 열심히 저기 앞에서 걷고 있어요. 아, 저 태양빛 보세요. 젤리 같이 가. 아, 어제 안개 낀 그 길하고 이렇게 화창한 날씨의 길이 완연히 다르죠. <laughs> 와, 안개 속에 걸으니까 그것도 멋있던데요. 아, 오늘 아침에는 모니, 미라클 모닝에서 제가 이제, 어, 동영상 보면서, 어, 늘, 어, 생각을 하면서도 다시 한번 또 오늘 아침에 마음을 다졌어요. 비워야 된다. 비로소 비울 때 채워지는 거. 어. 와, 이거 태양빛 완전 이것도 그림이죠. 지금 보세요. 제가 이 가는 길에 저렇게 태양빛이 빛나고 있어요. 정말 오늘은 기분 좋은 날이에요. 와, 여러분 있잖아요. 여기 논, 논뚝인데 논뚝에 보이려나 모르겠어요. 이 서리가 내려갖고 이 잎사귀마다 이렇게 서리가 하얗게 어, 보이시나요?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이 하얗게 이렇게 어, 이게 이거, 이것도 완전 그림 같아요. 어, 실제로 보니까 너무 이쁘네요. 어, 하여간 자연을 이렇게 늘, 어, 정말 그때그때 변할 때마다 이, 이런 것도 모든 게 다 아름답게 느껴지고 신비스러워요. 어, 이게 논에도 지금 하얗게 다, 어, 밀가루 뿌린 거 마냥 서리가 다 내려서 이뻐요. 어, 이게 이렇게 보면 젤리 같이 가. 어, 날씨가 어, 이렇게 얼음이 다 얼었어요. 이렇게 논에도. 이게, 아, 화면상으로는 잘 안 보이는데 이렇게 다 얼었어요. 어, 얼었다는 거는 그래도 추운 건데 이 얼음이 얼은 거에 비해선 춥지는 않아요. 젤리, 아, 젤리가 또 영역 표시하고 하고 가려고 이렇게. 이제 좀 있으면 저기쯤 가면 저희 집 샛길로 그 올라가는 길이 있는데 아마 그거 고기로 해서 젤리는 집에 갈 거예요.
어, 여기 이렇게 골로 올라가면 저희 집 나오거든요. 근데 젤리가 여기를 안 가고 지금 앞으로 전진하고 있어요. 이제 어느 정도 가다 뒤돌아서 지가 갈 거예요. 가자. 가자. 빨리 와. 가자. 빨리 가자. 젤리가 또 이제 봐봐요. 기로에 서서 지금 이제 집으로 가고 있어요. 이제 가기 싫어서 되돌아서 지금 저렇게 가고 있어요. 예. 뛰어가는 거 봐봐요, 쟤. 저거 봐요, 젤리 집으로 가려고. 젤리 가고 있죠? 젤리 가려면 빨리 가.
빨리 가. 중간 새끼를 알아서 저렇게 혼자 가요. 어휴, 진짜 의리 없어 젤리. 가. 알았으니까. 아휴, 그냥 저 혼자 걸어야겠어요. 하... 메주가 어, 어제 제가 장 담는 얘기 했었죠. 어, 메주가 오늘 이제 부치면 내일 오면, 아, 내일은 제가 부산을 가는데, 어, 엄마 보고 토요일날 담자, 토요일이나 일요일날 담자고 해야 되겠네요. 제가 부산을 일박 이일 갔다 오면 장 담는 걸 못 보여주니까 하루 이틀 기다렸다 하자고 해야 되겠어요. 아. 어, 여러분들도 장 담가 드세요. 된장은 정말 집에서 담는 된장하고 사 먹는 된장하고 맛이 틀려요. 음식점에서 먹는 그 된장국은 달잖아요. 이제 담는 분들도 있지만, 아, 달아서 못 쓰겠더라고 저는. 토종된장에 길들여져서 그런가요? 아, 아, 날씨 너무 좋다. 아. 아.
어, 하늘이, 저 하늘 보세요. 하늘에 뭐가 지나갔었나? 저기 지나간 표시인가? 비행기. 맑은 하늘에 어, 이렇게. 어, 여러분, 저기 지금 반대는 태양이 뜨지만 어, 지금 이 시간에 저기 달이 또 보이네요. 어, 보이죠? 어, 태양과 달이 교차되는 시간인데 아직 쟤한테 어, 찰칵 찍혔네요. 어, 달이 저렇게 서서히 지금, 와, 많은 거 보네요. 제가 유튜브를 하면서 정말 관심 없게 그냥 어, 하늘을 이렇게 슬쩍 쳐다보던 게 어, 지금은 이제 이런 제가 달도 저렇게 떠 있는 것도 해가 뜨는 동시에 달도 저렇게 떠 있는 거를 어, 벌써 두 번째 보네요. 저번에도 보고. 와, 저 멋있죠? 저 하늘 보세요. 와, 정령치 쪽 설경 너무 멋있죠? 해 뜨면서 어, 이거 보세요. 와, 어, 그림이다. 아, 어, 이렇게 봐서는 무지개가 안 보이지만 카메라로 봤을 때는 이렇게 무지개 빛이 비치네요. 어. 유튜브 하면서도 또 무, 무지개도 자주 보게 되고, 어, 해와 달을 동시에 보기도 하고, 아, 유튜브 하면서 부지런해지고, 여러, 여러 가지로 제가 어, 보는 게 많아졌어요. 아.
어, 맨날 이렇게 걷기만 하는데 뛰는 거는 저한테 안 먹, 안 맞더라고요. 뛰면은 발목이 아파갖고 못 뛰겠어요. 그래서 맨날 이렇게 걷기만 하는데, 아, 이 걷는 것도 어쨌든, 어, 좋아요. 어, 여러분들도 오늘 이렇게 태양빛처럼 빨리, 어, 아침에 운동 안 하셨으면 십 분, 이십 분, 삼십 분 늘려가면서, 어, 운동하시고, 또 출근하신 분들은 벌써 다 출근해서 사무실에 있겠죠. 어, 정말 아침 시간을 이용해서 운동하는 습관을 길러보세요. 어, 저도 그래서 제 자신과의 싸움 이렇게 잘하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도 하십시오. 어, 시작할 때가 늦지 않았습니다. 오늘도 이만 안녕.